뼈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뼈 있는 아무 말 대잔치 뼈아대 오늘 폴라리스 이야기 시간입니다.
뼈, 아, 네.
오늘 이야기의 제목은 세상에 중간은 없다.
음,
제가 읽어드릴게요. 세상에 중간은 없다. 중간에 위치하면 구분이 잘 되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니 악착같이 성공하거나 후회 없이 실패해라. 어설픈 중간보다는 눈부신 실패가 훨씬 의미가 깊다. 제가 여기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 중에 하나가 가만히 있으면 중간은 간다.
음,
여러분 이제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 아니라 가만히 있으면 저 밑에 마이너스 됩니다.
그렇지.
마이너스.
음,
네? 그게 저는 우리나라를 망쳤다고 생각해요. 이게 우리나라가 이제 하드웨어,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들은 다 좋아졌는데 이제 소프트웨어, 우리 의식, 문화 이런 것 중에 여러 가지가 썩었는데 그 대표적인 예 중에 하나가 나대지 말라. 그러니까 회의 시간에 가만히 있고 뭐 상무 전무나 부장만 계속 떠드는 거예요. 그게 무슨 팀이에요, 그게.
음,
그게 무슨 뭐 그러니까 뭐 노예랑 마스터지 그게 무슨 그게 팀이에요, 그게.
그렇지.
예? 그러니까 뭐 그다음에 여러분 이 중간이라는 개념이 정규분포 때문에 되게 있어 보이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정규분포요. 뭐 예를 들면 정규분포의 대표적인 건 이제 키죠, 키, 몸무게 이런 거죠.
키? 음,
그런 건 정규분포가 맞습니다. 근데 여러분 비즈니스 결과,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진짜 여러분이 어떤 경쟁에 있는 것들, 아 그게 딱 좋겠네요. 여러분이 경쟁하는 요소에서는 정규분포가 별로 없고 거기다 그 결과치가 몇 분포예요, 몇 분포.
분포지.
그래서 평균이라는 게 의미가 없고 사실 중앙값도 그것도 의미도 없어요. 그 몇 분포에서는 이제 진짜, 예?
그렇죠. 거기는 극단값이 의미가 있는 거.
극단값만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극단값만. 얼마나 큰 창발이 터졌는가에 대해서.
음.
예? 그러니까 뭐 그런 것도 모르면서 계속 뭐 중간, 뭐 중용 그걸 계속 오독하는 거죠. 오독.
<laughs> 그치.
응? 그러니까 뭐 헛소리 하는 거죠, 그냥요.
음, 음,
근데 이제 제가 여기서 오늘 좀 뭐랄까 사회적인 이슈를 하나 말하고 싶은 게 지금 20대 취업도 뭐 문제지만 뭐 지금 솔직히 뭐랄까 취업 관련해서 안 문제인 건 없어, 제가 볼 때요. 솔직히 제가 볼 때 제일 문제가 40대예요. 40대가 제일 문제라서 지금 그 소위 말하는 중간관리자, 중간 나오잖아요. 중간관리자 과연 중간 관리자답게 일학을 하고 있냐? 왜? 다 가만히 있어서 중간까지 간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음,
우리나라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삼성은 반은 호봉제고 반은 호봉제가 아닌 게, 삼성이 여러분 뭐 모르시는 분도 있으니까 대해서 설명해. A, B, C, D 고가가 있어요. 2고가도 있어요. 2고가. A는 2점이에요. 2점. B는 1.5점. C는 1점이에요. D는 0.5점이에요. 여러분이 사원으로 입사를 하면은 4점이 차야, 요즘에 좀 바뀌었을지도 몰라. 전 옛날 기준이에요. 4점이 차야 그거예요.
승진이 돼?
승진 대리로 넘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럼 봐봐, 여러분이 입사했는데 이제 퀴즈 나갑니다. A를 한 번 맞고 C를 두 번 맞으면 몇 점이에요? A가 2점이라 그랬잖아.
3점이잖아. 아니, 4, 4점이네.
C 두 번. 그럼 원래 대리 보통 C 4번 맞아서 4년에 5년 차의 대리인데 그럼 어떻게 돼요?
음, 음, 음.
1년 앞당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네, 그러네.
그래서 근데 이제 그 다음부터 그다음 이제 대리부터 과장을 갈 때 5점을 맞춰야 돼요.
5점을 맞아야 돼.
그러면은 꼭 B를 두 번 맞아야 돼요.
어, 어,
그래야 9년 차에 일반적으로 과장이 돼요. 근데 거기서 B를 한 번이라도 못 맞으면 어떻게 되죠? 누락이 돼서 6년 차에 돼요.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부장은 달라요. 부장은 다 사업부마다 다른데 뭐 12점, 그러니까 12점을 쳐야 되고 뭐 11점을 쳐야 되고 13점을 쳐야 되는 데가 있어서 그냥 부장은 이제 차이가 많이 나요. 왜냐면은 책임부터 퍼포먼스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A급 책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 삼성 같은 경우는 그게 거기서부터 호봉제가 깨져요.
음.
A를 5번 줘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A를 5번 줘버리면 10점이 되는 거예요.
10점이네. 어.
보통 사람. 근데 거기 어떤 사람은 뭐랄까 아까 D도 있다 그랬잖아요.
음.
0.5점 맞는 사람도 있잖아요. 4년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근데 그래도 여전히 비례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완벽하게 호봉제가 깨진 않았어요. 아까 사원 같은 경우는 실수 안 하면은
0점은 잘 안 주는 거잖아.
E는 0점이에요. 그래서 D가 그거예요. 그러니까 그 C가 물가 상승률만큼 올려주고, 아 물가 상승률하고 플러스 1% 올려주나, 그 다음에 D가 안 올려주나 그런 거 E가 좀 깎나 그럴 거예요. 아무튼 그 제가 E는 우리 때 조금 생기기 시작해서 이제 뭔데 이제는 제가 내일 모레 진짜 5년 만에 우리 부하 직원들 만나거든요.
음, 음. 회사? 어, 어.
이제 동료 사원들.
삼성 다녔을 때?
아 그래서 제가 꽃등심 사주기로 했어요.
어. 음.
예? 칼같이 튀어오겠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어? 칼같이 튀어오겠다 그러더라고요.
어,
근데 얘네는 제가 말했잖아요. 여러분 제가 얼마나 지독하게 사냐면은 제가 일을 하려면은 제가 친구도 연락을 안 해요. 왜? 일이 진짜 중요하기 때문에 어떻게 그렇게 했어요? 왜냐면 저는 여러분 우리 회사 식구가 제 가장 지금 친한 친구고 제 친구가 싫은 게 아니에요. 내가 일을 열심히 안 하면 우리 회사 친구들이 15명, 그 다음에 우리 외주자들, 그 다음에 우리 여러분 뼈독자들, 제가 하는 거에 따라서 여러분이 받는 혜택이 부가가치가 너무 크기 때문에 저는 우리 직원들한테 그랬거든요. 제 몸은 제 몸의 것만이 아니에요. 우리 회사 직원 사람들이 몸의 것이기도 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건강도 잘 챙겨야 되는데, 근데 진짜 오랜만에 제가 이렇게 너무 근데 이제 조금 여유가 생겨서 그 다음에 신박사 TV 좀 출연시키고 싶어갖고, 아 신박사 TV 누굴 출연시키면 좋을까? 우리 직원들 출연시켜야겠다. 먼저 또 연락이 왔어요, 그 친구들한테.
아, 아,
그래서 왜냐면은 그냥 어차피 점심을 먹으니까 기흥 사업장에 있다 그러길래 그러면 토요일 근무 마치고 내가 다 짜줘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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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토요일 근무 마치고 버스 타고 일로 와라. 그럼 내가 그 꽃등심을 사주겠다.
음, 음,
또 칼같이 태우겠다는 거예요.
음,
근데 지금 이제 이게 다 동떨어진 얘기가 아니에요.
음,
근데 옛날 우리 또 책임 점수만 차면 차끝 채워줬는데, 그래서 내가 병기야 너 책임이냐? 다 사원이었는데 애기였는데 벌써 과장인 거예요 얘네들이.
음, 음,
그래서 병기도 책임이냐?
점수는 찾는데 심사제로 바뀌었대요. 옛날에는 점수 차면 무조건 책임이 됐는데 이제는 심사에서 떨어지면 안 채워준대요, 책임을.
어,
그러니까 더 빡세졌어요.
어, 어,
점점 점점 인플레이션이 없어지는 거예요. 거품이 사라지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여러분 중간 관리자가 정말 어려워지고 있어요. 왜냐면은 제가 회사 가서도 뭐 멘토링이나 이런 거 할 때 물어보거든요. 뭐 차장, 뭐 과장님한테 이렇게 물어봐요. 여러분이 10년차, 17년 차인데 그거 꼭 10년차, 17년 차만 할 수 있는 일입니까? 그 전에 제가 뭐 물어보죠? 대학교 나와야만 할 수 있는 일입니까? 물어본다고요. 기술직 아니면 거의 다 아니에요. 기술직도 자기가 리더십이 없고 공부를 안 했으면 어때요? 뭐 15년, 17년이 필요가 없어요.
음,
왜냐면은 제가 이제 우리 김병기 사원은 완공에도 나와요. 우리 김병기 사원이 얼마나 remarkable 하냐면은 투더리 스머프였는데 아, 인간 많이 됐더라고.
음,
왜냐면은 인생을 알았어. 삼성이 무조건 붙어 있어야 되는 거야. 인생을 알았어. 야, 우리 병기 인간 됐다 그러니까 그러게 말입니다, 신책임님 그래요. 근데 병기는 저랑 호봉 수는 6, 7호봉 차이가 났는데 연차로 따지면 아까 그러니까 C 기준으로 차면은 근데 저는 또 고가가 높아서 한 6, 5, 6년 차 났어요.
음, 음, 음,
최소 5, 6년. 근데 한 살 어렸어, 한 살.
음, 음,
한 살이면 별거 아니, 생일은 내가 10월 달이기 때문에 병기가 뭐 이러면은 태어난 건 뭐 5개월밖에 차이 안 나지만 하는 일이랑 직책이 5, 6년 차이가 났었어요.
음, 음, 음,
근데 그래서 저는 오지랖이 넓잖아요. 이 인간 만들려고 진짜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얘가 정말 뭐만 해도 염세적으로 삼성은 썩어서 안 된다 그랬었어요.
음,
근데 이제는 엄청 애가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근데 그런 와중에도 걔가 거기서 한양대학교 나왔는데 물리과 나왔는데 한양 사이버대학으로 다시 입학을 해서 전자과를 3, 4년을 다녀서 졸업을 해요.
어, 그렇지, 어렵지.
아, 그 회사 다니면 사이가 어렵는데 근데 그걸 해서 최종 학력이 낮아졌다고.
어, 어,
자기 원래 한양대였는데 최종 학력이 요즘 한양 사이버대로 나와갖고 <laughs> 자기 그 동료 사원들이 고졸 출신인데 성공한 걸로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러면서 <laughs> 그러니까 에?
어,
그럼 왜냐면 그 연차가 안 맞거든요.
아, 그렇지. 어, 어, 어,
연차가 안 맞아요. 연차가. 뭔가 연차가 안 맞는데 그러면서 근데 그러니까 뭐 사이버대도 나쁘진 않지만 그 진입장벽이 좀 인식이 다르잖아요.
어, 음. 아, 일반적 인식이 그러니까, 아, 아.
그러니까 아무튼 뭐 저는 거기에 호봉은 제가 10호봉, 9호봉으로 들어갔는데 근데 저는 거기 그럼 1년 차로 들어간 거잖아요.
음,
그 회사 생활 오래 안 했잖아요. 근데 제가 뭐 준비된 리더, born 리더거든요, 제가.
음,
예? 예? 거기서 born이 태어난도 있지만 발음을 본 하면 되냐, 본으로 해서 뼈 리더도 있습니다. 제가 뼈 속까지 리더라는 뜻이죠.
어, 어,
제가 born 리더인데 제가 얘네들 본 지 얼마 안 됐어도 얘네 독서 교육시키고 사이버대학교 보내고 승진시키고 할 거 다 했단 말이에요.
아, 음, 음. 회사 들어간 지 한 1년 만에?
예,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이 3년 동안 그러니까 내가 병기한테도 그랬어.
4주 동안?
야, 너 나 나간 다음에 너네한테 책 읽자 그러고 운동하자고 그런 사람 있냐?
어, 어,
없다는 거예요.
음, 음, 음,
아예 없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게 뭐다? 중간 관리자의 역할이에요.
그게 연륜이 그러니까 그게 어느 정도 저는 이제 밖에서 책도 많이 읽고 경험치를 많이 쌓았죠. 랩장도 하고 항상 동아리 회장도 하고 그렇게 말 그대로 나이 값을 하면서 살았던 거예요. 열심히 해갖고 그거에 대해서요. 특히 관료제 기준으로 봤을 때 뭐 일반인이 봤을 때
그 표현 좋다. 나이 차서 대접 받으려면 나이 값을 해야 되겠네.
그럼요. 특히 우리나라에서는요.
그렇죠. 왜냐면 나이 든다고 뭐 해주는 게 많기 때문에. 근데 진짜 나이 값 하냐 이거야. 그렇게 대우받을 나이 값 하냐 했을 때에는 이 question mark가 많이.
근데
예.
그러니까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야 누구 수석 잘 있냐? 딱 내가 제2수석 잘 있냐? 내일 그만둡니다. 그러는 거예요. 밀린 거예요.
아,
그룹장 싸움에서. 그러니까 누구 수석은 벌써 그만두셨죠? 그 사람들 다 50대 초반이거든요. 40대 후반이랑. 근데 어때요? 없어요, 답이. 그러니까 여러분 뭐 삼성 나오면 뭐 중소기업 간다는데 그렇지도 않아요. 그거는 몇몇 사람들만 그렇고 오히려 그렇게 꿀 빨다가 정글로 나오면은 정글은 꿀이 없거든요.
그렇지. 아예 없지.
예.
본인이 찾아 나서야 되니까.
여러분 꿀 빨다가 피 빨아먹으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진짜. 막 역하고 토하죠, 진짜. 근데 정글은 모기같이 붙어갖고 피라도 빨아먹어야 되는데 지금 여러분 그러니까 중간이라는 게 없는데 내가 가만히 있으면 중간만 가겠지. 예? 그러니까 지금 중간 관리자들이 제일 위험해요, 지금요. 그래놓고 뭐 정년이 없다 지금 뭐 그런 거를 이제 뭐 하소연을 하는 거예요, 지금요. 근데 여러분 중간이라는 건 원래 없어요, 그냥요. 그러니까 그 위기가 아니라 그 중간 관리자가 아니라 다 그 얘기하거든요. 임원은 150명 중에 한 명만 되는 건데 200명 중에 한 명만 되는 건데 우린 될 수가 없다. 여러분 임지어 여러분 임원이 못 될지언정 관리에 들어갔으면은 여러분 나이와 직책의 호봉에 걸맞게 이렇게 쭉 올라가야 되는 건데 그거를 나는 지뢰 안 된다고 생각하고 나는 중간 관리자로 끝내겠다 그런 게 없다니까요. 중간이라는 게 없는데 직책은 임원은 아니지만 여러분이 그거에 걸맞는 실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진짜 내가 갑자기 또 조수석님이라고 그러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조금 뭐랄까 어떻게 보면 좀 피곤한 스타일이긴 한데 되게 그래도 깨어있는 분이에요. 부장인데도 아직도 계측도 다 하고 다 직접 해갖고 밑에 있는 사람 좀 피곤하긴 해요. 근데 되게 실력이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그래서 아직도 그 조수석은 잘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추억의 이름 30명 쫙 나열하면서 통화하면서 누군 잘 있냐? 육아휴직했어요. 누군 잘 있냐? 그러면서 파트장 됐어요. 누군 잘 있냐?
그러니까 이게 되게 중요하네. 그러니까 특히 이제 지금 이제 뭐 40, 50대 잠깐 얘기했지만 애초에 이제 신입사원 들어왔을 때 뭐 어떤 뭐 친구 같은 경우는 야망이 있어서 할 수 있지만 또 많은 사람들은 것처럼 임원되기 되는 확률이 너무 적기 때문에 애초부터 그냥 중간에 가자.
0. 몇 프로. 안 해, 안 해.
근데 핵심이 뭐냐? 그렇게 살아남기 힘들다는 거죠. 그리고 또 반대로 얘기하면 내가 열심히 했어. 근데 안 될 수도 있잖아. 근데 그 열심히 한 것도 히든 에셋 된다니까요. 만약에 떠날 수도 있겠지. 근데 무언가를 열심히 했으면 두 가지죠. 갖고 있는 실력이 커져서 다른 데 활용할 수도 있는 경우도 있고, 하나는 본인이 그 회사하고 이 궁합이 안 맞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정말 좀 운이 좋아서 궁합이 맞으면 어떻게 되냐면 자기 갖고 있는 능력이 펼쳐질 수 있는 건데 평소에 애초부터 그냥 열심히 안 한 거야. 그냥 중간만 가려고 한 거야. 그러면 그 똑같은 주어진 시간에 실력은 덜 쌓일 수밖에 없는 거고, 어? 내가 거기서 이제 밀려 나갔을 때 다른 대안을 찾았을 때에도 다른 대안의 숫자가 줄어들거나 아예 새로운 기회가 창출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애초에 들어갈 때 중간만 가야지 하는 생각 자체가 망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요. 중간 없다니까요. 예.
예.
그리고 제가 기업 강연을 워낙 많이 다니고 저는 기업에 대한 정보를 여러분이 모르는 걸 되게 많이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느 이제 인사 부장님이랑 강연 갔다가 얘기를 했는데 뭐 다 말할 수는 없어요. 이건 다 비밀이기 때문에 저도 뭐 계약서도 다 쓰고 하기 때문에. 근데 그 기업도 한 명예퇴직 한 1,000명 시켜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회사가 살아남으려면은 되게 큰 규모예요. 그 회사 거의 뭐 5분의 1 단위 규모이기 때문에 일단 그렇게 시킬 방법은 없는데 일단 그래서 바뀌는 시작을 할 거예요. 근데 그러면서 이제 보통 삼성 같은, 삼성은 아니에요. 다른 기업인데 어떻게 시키냐? 삼성은 이제 예를 들어 일을 주는데 수석이면은 밑에 이제 뭐 책임도 있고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수석 혼자 하라 그래요, 그냥. 그다음에 책상도 따로 빼고 근무지도 희한한 대로 발령하고 해본 적 없는 거 시키고.
해고만 안 했을 뿐이지 <laughs> 모든 환경은.
아니 그런 여러분 이제 그런 생각 그런 분들 있잖아요. 버티면 되지 않냐고. 노동법이 강하니까 못 버텨요. 사람은 그 가끔 이제 그게 임원 될 확률로 버티는 분들이 있어요. 150명 중에 한 분들은 버텨갖고 60의 책임으로 은퇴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과장으로. 그 뭐 엄청난 멘탈이 강화된 분인데, 예, 근데 그것도 솔직히 내가 볼 때 잘못됐다고 봐요.
멘탈 강하시네. 예.
왜냐면 그 남들한테 피해주고 버틴 걸 수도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요.
그렇지. 예.
근데 그런 식으로 해갖고 되게 그 잔인해요. 근데 여러분 중간은 없다니까요. 항상 진짜 뭐 제가 볼 때 digitalize 됐잖아요, 세상이. 디지털 시대이기 때문에 1, 0만 있어. 어쩔 수가 없어. 그게 너무 잔인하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이 시장은 몇 법칙이고 상위 20%가 다 갖고 가는 시장이에요. 말이 상위 20%지 19, 20은 갖고 가는 것도 없어요, 사실. 거기는 거의 비례 구간이고 1%랑 해서 5%가 다 갖고 가는 거예요, 무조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이 왜 스마트폰을 더 소비하고 여러분이 더 디지털 편의를 느끼면 느낄수록 세상은 더 그렇게 바뀌어가는 거예요. 이게 세상이 어디서 그렇게 떨어진 게 아니라 우리가 스마트폰 편해서 게임도 하고 유튜브도 소비하고 다 그러잖아요. 모든 게 몇 법칙으로 귀결되는 세상입니다. 우리가 선택한 거예요. 이게 알게 모르게 이게 유기체가 자라는 거예요. 이게 옛날에 이런 게 덜했다고요, 아날로그 시장에서는. 근데 유기체가 그렇게 자랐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이미 임계점은 넘은 거예요. 이거는요. 무조건 승자 독식입니다. 여러분 중간은 없습니다. 그걸 항상 염두에 두시고 끝을 보세요. 시작과 여기서는 뭐 성공과 실패라고 했는데 저는 시작과 끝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시작과 끝. 내 끝은 여기니까 난 준비해야겠다.
그러니까 그냥 이건 약간 다른 마음가짐으로 하면은 그러니까 그거야. 그냥 어중간히 그냥 어지간히 해야지.
아, 그 제일 나쁜 말.
택도 없다는 거죠.
예.
중간만 가야지. 어지간히 해야지. 그냥 그냥 이렇게 버티면 되겠지.
다 그렇게 살고 싶겠죠.
그게 안 된다는 거죠.
그런 게 없어 이제.
예.
이제 안 돼요. 스타트업들은 그런 거 없애려고 대부분 스타트업을 여러분 되게 나는 민간인들이 그걸 좋은 단어로 착각하고 있는 게 너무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조직 문화에 우리나라가 워낙 썩었으니까 스타트업에서 좋은 경우가 많지만
그게 얼마나 웃기냐면 그 말 언어 자체도 그렇고 그 저번에 어떤 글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스타트업의 그 리더라고 하는 스타트업 대표나 관계자들이 허세가 또 쩔어.
내가 제일 잘 알잖아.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하면서 뭔가 무슨
안 어울리잖아. 안 어울리잖아.
그 우리가 알고는 뭐 이름만 알 수 있는 뭐 실리콘밸리의 그런 뭐 그런 것처럼. 근데 여러분 그냥 현실은 일단 시궁창이에요.
다 돈 그 다음에
스타트업 현실은 시궁창입니다.
시궁창이고 스타트업의 목표는 뭐냐면은 비효율을 거의 소프트웨어를 도입해서 개선하는 업체가 95% 이상이라고 보면 돼요. 왜냐면 그 유니콘이 될 수 있는 데들은. 그럼 어때요? 그게 잘 되면 일자리가 싹 사라지는 거예요, 그냥요. 왜냐면 거기에 돈이니까 들어가는 거예요, 그 친구들이요. 돈 안 되는데 왜 들어가? 이미 기존의 플레이어들이 있는데. 여러분 중간은 없어요, 그거에 대해서. 아셨죠? 우리 뼈독자 분들은 진짜 중간은 없다. 어설프게 살지 말자! 라고 결심을 하는 이 방송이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응원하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알차고 재밌는 내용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